안녕하세요, 이송편입니다. 오늘은 승우랑 처음으로 울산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으로 왔고요. 저희는 가족석에다가 주차를 하고 이제 대공연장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알았어. 아빠가 다음에 챙겨올게.
여기 되게 좀 복잡하거든. 어딘지 모르잖아. 그럼 그냥 사람 따라가면 돼. 근데 생각보다 애들 많다. 아, 아침에 어제 그, 그 마늘 그 통닭 먹고 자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눈이 안 떠져가지고 저기 눈이 부어가지고 나 안 보나 봐봐.
왜? 약간 본 거.
여기 조금 빡세. 우리는 이렇게 또 계단 올라가야 된다. 재원, 어떡해? 아, 또 임재원이 우산 안 챙겼다고 난리 치실 것 같은데.
어.
어, 나도 모자 써야겠다.
뭐, 이상한 데
차를 이상한 데 대다니. 어, 엄마. 도착했다, 그래도. 혹시 이것도 저기 티켓 받아야 돼요?
네, 저기.
아, 티켓 여기 줄 서야 되는데. 네네, 맞습니다. 네. 우리는 여기 보면 C구역 팔, 팔 일 이 삼. 여기서 여기에요, 여기. 와, 넓다. 여기가 일 층인데 이 층도 있거든. 우리는 저기 씨 팔 번이거든. 저희는 공연 관람하고 오겠습니다.
그럴 줄 알고 마지막으로 댄스 타임을 준비했어요. 다 같이 박수 쳐줄 거죠?
오, 비 많이 온다. 퀄리티 괜찮은 것 같은데. 뭔가 음향이랑 약간 영상 그런 것도 그렇고, 뭐 사람들이 그, 어, 삼만 사, 삼만 칠천 원.
일 인 삼만 원이가. 아, 근데 좀 비싸.
비싸. 오늘은 울산 북구에 문화예술회관이 있는데 남구 문화예술회관보다는 좀 적, 작긴 한데 그래도 나름 되게 퀄리티가 좋아서 번개맨 뮤지컬을 보러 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북구청이랑 북구보건소랑 문화예술회관이랑 같이 있거든요.
저희가 여기가 끝좌석인 줄 알고 예약을 했는데 이 옆에 좌석이 있어요. 여기는 어, 장애인석이네요. 그래서 저희가 빈자리인 줄 알고 끄트머리로 예약을 했는데 결국에는 그냥 센터 자리로 예약이 됐네요.
오늘 번개맨 여행에 필요한 두 가지 안내사항을 알려드릴게요.
공연 중에는 촬영이 안 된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? 열심히 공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공연장에는 음식물과 꽃다발을 가지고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.
오, 번개파가 두 명이네? 오, 우와.
왔다! 아차차 준비됐어? 울산 친구들 박수! 지금부터 시작이야.
시작이야.
우리들이 나가신다.
나가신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차 아차차 안녕.
기다리고 기다렸다 다시 뵙다.
난 우주의 최고 박사 엄두환 감사합니다.
가자 번개맨 감사합니다.
이제 모두 다 없어져라.
마하하
마하하. 울산 친구들 안녕. 박수! 함께 별을 밝혀줘 반짝. 감사합니다. 반짝. 알아는 다 알아 다 알아 알아. 감사합니다. 알아.
신나고 재밌게 웃어봐.
함께 모여라.
감사합니다. 친구들 고마워요. 우리 부모님들도 감사합니다.
공연은 잘 보고 나왔고요. 저는 좀 유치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배우들이 되게 춤도 잘 추고 목소리도 너무 좋고 노래도 너무 잘해서 퀄리티가 상당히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그래픽 효과도 너무 좋았고 배우들 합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주말에 또 처음 오는 것 같은데.
유두 피자. 어? 아, 새우가 아니네.
음, 맛있어.
나는
이거 뭐지? 까만 게 뭐야?
예, 두지,
팥이네.
음, 어?
팥이네.
나 이거,
아,
이거 뭐야?
밥. <laughs> 왜?
비주얼 이상해.
크림밥. 근데 이게 지금 약간 떡져서 그렇거든? 지금 다시 한 거 보면은 물이야. 근데 약간 좀 쫄아야 맛있어. 사닥사닥하게. 근데 지금 완전 물이더라고. 이거 먹을까, 피자? 어, 이거 방, 요건, 이 피자는 자기 빵 끝에 약간 바삭바삭해. 바삭바삭한 크리스피가 있는데?
뭐?
많이 먹어? 피자 잘 먹었고요. 생각보다 예전처럼 많이 먹지 못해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. 이제 진짜 봄이 아닌 여름으로 다가와서 이제 따뜻해지니까 밤에도 좀 종종 나갈 예정이고 외출도 자주 할 예정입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송편이었습니다.